카메라삼각대 선택에 고민 중이신가요? 마크제트 1.7M 인피니티 삼각대는 가볍고 튼튼한 구조로 휴대성과 내구성을 동시에 잡은 스마트폰 삼각대입니다. 420g의 초경량 무게와 33cm의 컴팩트한 접은 길이 덕분에 여행이나 브이로그 촬영 시 부담 없이 휴대할 수 있어요. 원터치 길이 조절과 10단 높낮이 조절 기능으로 원하는 각도와 높이를 자유롭게 설정할 수 있어 다양한 촬영 환경에 완벽히 대응합니다. 또한 수직 수평 전환과 360도 회전이 가능해 창의적인 앵글 연출이 가능하며 non-slip 패드와 고무발로 안정감 있는 촬영이 보장됩니다. 사용 후기에서는 사용이 편리해요. 설치가 쉬워요. 각도 조절이 가능해 만족스럽다. 리모컨 덕분에 간편하게 촬영할 수 있다. 는 긍정적인 평가가 많아 신뢰를 더합니다. 공간을 많이 차지하지 않아 보관도 용이하며 스마트폰과 USB-C 연결, 리모컨 충전 기능까지 갖춰 1인 방송이나 항공 촬영에도 최적화된 제품입니다. 실용성과 편리함을 모두 갖춘 마크제트 인피니티 삼각대로 촬영의 즐거움을 한층 높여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